안녕하세요. 지금 전북엔 최혜정입니다. 청소년들의 가장 큰 고민 중 하나, 바로 장래희망을 정하는 것일 텐데요. 청소년들의 이러한 고민 해결을 도와줄 흥미진진한 미션과 색다른 재미가 있는 곳, 그 즐거운 현장으로 지금 출발합니다. 각 분야의 전문가들을 찾아가 미션을 수행하며 만들어가는 나만의 꿈의 지도. 묻고 답하고 발로 뛰며 나에게 딱 맞는 진로를 발견합니다. 여러분의 장래희망, 진로직업 체험 현장 속에서 만나보세요. 어, 그러면은 이모처럼 좀 세련되고 예쁜 리포터는 어떻니? 아, 별로라고? 어, 그러면 의, 어, 의사, 의사, 의사. 사람들 고쳐준 의사는 어때? 아, 그것도 별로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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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준아. 이모 지금 촬영 들어가야 되거든. 좀 이따 전화할게. 어? 안녕하세요. 지금 전북엔 리포터 최정입니다. 저희 조카가요, 요즘에 진로 때문에 고민이 많아가지고 제가 카메라 온 것도 모르고 이 전화 삼매경에 빠졌네요. 저희 조카뿐만 아니라요, 요즘 많은 학생들이 진로와 장래희망 때문에 고민이 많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아주 특별한 진로 직업 체험 현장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지금 객사 일대에서 그 모습이 지금 펼쳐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 저와 함께 그 현장으로 가보시죠. 아니, 그런데 말이에요. 도대체 이 넓은 객사에서 어떻게 아이들을 만나죠? 여긴가? 아님 저쪽인가요? 어, 여러분 어디 계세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용진중학교 친구들 맞나요? 네. 아, 드디어 찾았습니다. 아니, 있잖아요. 오늘 이곳에서 진로 직업 체험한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그런데 지금 직업 체험은 안 하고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미션 수행하고 미션을 수행하고 있다고요?
미션 수행하고 있어요. 네.
아니, 무슨 미션을 이렇게 수행하고 있는 거예요?
신문지로 된 의자를 찾고 있어요.
신문지로 된 의자를 찾고 있다고요?
네.
아니, 진로 직업 체험이라면 체험을 해야지 왜 미션을 하지? 그게 궁금한데, 그럼 먼저요, 이 담당 선생님을 찾아서 제가 이 궁금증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잠깐 갔다 올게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니, 지금 용진중학생들이요, 객사에서 진로 직업 체험을 하고 있다고 해서 제가 불이 나게 달려왔는데, 아, 보니까 미션을 수행 중이더라고요.
네.
진로 직업 체험이 맞나요?
네, 맞고요. 저희는 용진중학교하고 완주군 교육통합지원센터하고 지금 특별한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데요. 일반 진로 직업 체험하고 좀 다른 건, 어, 그 어떤 한 분이 그 가게나 어, 어떤 사업을 하는 어, 그 직업을 이루기까지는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체험뿐만이 아니라 그분의 이야기를 듣는 데서 차이가 있는 거고요.
아, 그렇군요. 아니, 학생들이 직접 현장에 와서 직접 그분들이 일하시는 모습을 보는 거잖아요.
네네.
몸으로 바로바로 와 닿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하는 미션이 어떤 미션인가요?
네네. 길거리 인터뷰도 하고요.
그다음에 그, 그런 가게를 방문해서 직접 그런 그 살아온 인생 이야기를 듣기도 하고요.
네. 네.
중고서점 같은 데 가서도 그런 인생 수업이라고 하는 책 제목을 찾기도 하고요.
네. 아, 그럼 지금 이 학년은 이 객사에 왔다고 들었어요. 일 학년과 삼 학년은 어디로 갔나요?
일 학년은 한옥마을로 가고요.
아.
삼 학년은 그 전북대학교 직접 아이들이 교수님들을 섭외하고 조교들을 섭외해서 어, 학교 곳곳을 지금 누비고 있습니다.
어. 네. 와, 지금 말로만 이 설명만 들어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서 제 몸이 들썩이고 있어요. 저도 아이들과 오늘 함께 체험을 해볼 수 있을까요?
네, 가능합니다.
동화 속 인물의 간판을 두 개 이상 찾아 인증샷하라.
두 개 이상? 동화 속 인물의 간판을? 자, 우리 잘할 수 있죠? 네. 파이팅 한번 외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파이팅! 가자! 출발! 어, 이런데, 이런 거, 이런 거 아니에요? 이런 거? 없나?
가게가 있는 걸로 아는데, 네, 백사 쪽에.
백설공주요? 백설공주? 백설공주 여기 있네! 백설공주! 나로하자 동화 속 주인공 백설공주. 어때, 얘들아? <laughs> 돈이 안 왔어. 선생님, 왜 모르는 척 하세요?
네.
<laughs> 다시 미션을 수행하러 길을 나서 보는데요. 어디 보자. 어, 저기 저기 저기. 첫 미션에 성공했으니 인증샷을 남겨야겠죠? 예쁘게 찍어주세요. 어머나, 얘들아, 우리 도로시에서 세 발자국만 걸으면 후크 선장을 만날 수가 있어. 여기는 후크 선장은 뭐냐? 어떤 동화예요, 후크 선장은? 피터팬! 딩동댕동 피터팬! 얘들아, 후크 선장 가자. 미션 성공! 처음 보는 분들인데도 전혀 전혀 수줍어하지도 않아요. 함께 무사히 인터뷰를 마친 후 인증샷도 빼먹으면 안 되겠죠? 이렇게 이번 미션도 성공! 싱크 미션 성공! 보물찾기라도 하듯 이렇게 유심히 살피며 걷다 보니 이것만으로도 정말 색다른 경험이 되었답니다. 그리고 이어 도착한 다음 미션 장소, 이곳 카페에서는 직접 음료를 주문하고 사장님과 인터뷰도 진행해야 하는데요. 우리 학생들이 잘할 수 있을까요?
사장님은 이 가게를 왜 하시게 되셨습니까?
어, 저는 일단은 젊은 사람들이나 좀 편하게 쉬면서 놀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커피도 좋아해서 커피숍이랑 보드게임이랑 같이 접목을 했고요.
아, 보드게임이랑 커피숍이랑 조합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감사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아니 제가 옆에서 우리 친구를 지켜보니까요, 저보다 더 인터뷰를 잘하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저희 사장님 되시죠?
네.
지금 우리 학생이 인터뷰를 했는데 어떠셨나요?
어, 너무 잘하는데요? 네.
백 점 만점에 백 점!
백 점. 음.
와, 백 점! <laughs> 자, 지금 우리 중학교 친구들이 진로 체험 중이에요.
짠.
네.
근데 흔쾌히 동의를 하셨다고 들었어요. 그 이유가 있어요?
어, 중학생들이 진로 되게 고민 많이 하고 그럴 텐데, 어, 저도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있고, 좀 도움을 조금이라도 주고자 그 승인하게 됐고요. 어, 아이들이 와가지고 뭐 궁금한 거나 이런 거 있으면 저희도 많이 도와주고 싶어요.
네.
네.
개인은 미션 성공!
오늘 학부모님께서 일일 강사로 같이 체험을 하셨어요. 오늘 함께 하셨는데 어떠셨나요?
아, 일단은 너무 행복했고요. 어, 우리 아이가 항상 제가 물어봐요. 진로에 대해서. 그러면 전 모르겠다 그래요. 근데 오늘 제가 여기 와서 진짜 직접 피부로도 느끼고 우리 아이들 같이 한 아이들도 많이 배운 걸로 알고 있고요. 좀 더 이런 일이 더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언니와 함께 같은 팀으로 미션 수행을 했어요.
네.
<laughs> 재밌었어요?
네.
아유, 저도 재밌었습니다. 오늘 하루 어땠어요?
아, 너무 날씨가 더웠지만 어, 사람들을 많이 만나면서 인터뷰도 하고 자신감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
넘어진 날 일으켜줄 용기가 필요하죠. 먼지를 털고 다시 일어나 또 한 번 뛰어갈 용기가 다시 한번 나를 믿고 나의 운명을 믿고 모든 걸 걸고 내 키보다.
저희가 진로 직업 체험학습을 나와서 이렇게 플래시몹을 하게 된 이유는 학교 홍보를 하고 그리고 저희가 사람들 앞에 서는 연습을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아이들의 플래시몹을 마지막으로 진로직업 체험이 끝이 났습니다. 와, 아이들의 동작을 보니까요, 제가 더 흐뭇하던데요.
아이들 연습 많이 했어요.
얼마나 연습했나요?
어, 저희 시험 끝나고 일주일간 시간 될 때마다 교과 통합이다 보니까 선생님들께서 시간을 허락해 주셔가지고 학교 안에서 아이들이 저희들끼리 제목도 정하고 주제도 정하고 아이들끼리 프로그램을 만드는 그 과정들에서 저희가 작년에도 해봤지만 이- 올해는 더 아이들이 성장을 할 수 있어서 그 모습 보고 있는 저희 선생님들이 더 행복했어요.
네. 어, 네. 네. 어, 네. 어, 정말 이게 남 앞에 서서 춤추고 말하는 게 쉽지가 않은데 이렇게 용기 내서 거리에서 춤을 춘다는 게 제가 정말 큰 박수를 주고 싶습니다.
네. 저도 아이들한테 큰 박수 보내주고 싶어요.
네. 자, 오늘 용진중학교와 함께한 진로직업체험 여러분 어떠셨나요? 친구들 즐거웠어요? 네! 와, 저는 미션 수행하느라 힘들긴 했는데요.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해서 정말 기뻤습니다. 여러분, 요즘 진로로 고민하는 학생들 참 많은데요. 옆에서 많은 격려와 응원 부탁드릴게요. 자, 다 같이 마지막으로 화이팅하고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